안녕하세요. 복기티비의 정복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씨에스 루이스를 나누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팔 년에 출간된 씨에스 루이스의 시편 사색이라는 책을 함께 소개하고 그 속에 나오는 분노에 대한 루이스의 생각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책 시편 사색은 천구백사십칠 년 기적이라고 하는 책이 출간된 이후에 거의 십 년 만에 나온 책, 루이스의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루이스의 친구인 신학자 오스틴 페러에 의해서 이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의 친구 오스틴 페러는 어, 시편을 읽을 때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데 이 어려움들을 해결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책을 어, 루이스가 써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합니다. 당시 루이스도 마땅한 글감이 없었고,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는 조이가 병상에 누워 있었을 때 어, 친구 페러의 어떤 제안이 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어, 오스틴 페러와 의견을 주고받고 어, 천구백오십팔 년 가을에 이 책이 어, 출간이 되었습니다. 재미난 것은 이 책이 양장본으로 출간도 되기 전에 영국에서 워낙에 루이스가 유명해졌기 때문에 만 천 부 이상이 출간도 전에 팔렸다고 합니다. 어, 이 책을 나올 수 있도록 어, 루이스가 사랑했던 조이가 어, 자기가 비록 아프지만 어, 할 수만 있다면 자기가 그 책의 편집과 어, 타이핑을 도와주겠다고 어, 조이가 어, 루이스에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어, 씨에스 루이스가 이 시편 사색을 어, 출간을 하고 어, 나서 첫 반응, 첫 서평은 어땠냐면 어, 이 시편 사색은 학술적이지가 못하다, 어, 그런 비판이 좀 있었습니다. 사실 씨에스 루이스가 어, 자신의 책 어, 서문에서 이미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신은 히브리 학자도 아니고 고등 비평가도 아니다. 고대 사학자나 고고학자도 아닙니다. 이 책은 다만 비전문가가 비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쓴 것입니다. 저처럼 비전문가 독자들에게 흥미와 유익을 주는 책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입니다. 따라서 이 책은 같은 학생으로서 나누는 의견 교환이지 선생으로서 하는 강의가 아닙니다. 라고 어, 씨에스 루이스는 서문에서 어떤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진 피터슨도 어, 이 시편 사색이 어, 시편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들을 어, 잘 해결해주고 안내해주는 좋은 가이드가 될 것이다 라고 어, 코멘트했고요. 시편 사색을 천구백오십팔 년에 어, 출간한 이후에 어, 이 일을 통해서 영국 성공회 기도서에 실릴 시편 어, 개정을 위해서 어, 캔터베리 어, 대주교 그리고 요크 대주교에서 어, 임명한 어, 칠 인 위원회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매우 기뻤고요. 근데 그 위원회 칠 인의 모임에 갔을 때 어, 어떻게 보면 씨에스 루이스의 숙적인 티에스 엘리엇이 거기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그와 교제하면서 어, 엘리엇이 어, 씨에스 루이스를 좋아하고 존경한다는 것을 알고는 어, 씨에스 루이스도 어, 매우 좋아했었습니다. 어, 저도 시편을 읽다 보면 간혹 시편 안에 등장하는 저주 그리고 시편 기자의 분노들을 읽으면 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일까 어, 물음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어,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으로 시편을 읽다 보니까 시편에 어, 이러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어나소서 하나님, 나의 하나님 도와주소서. 저들의 얼굴을 후려 갈기소서. 이쪽 저쪽 귀싸대기를 올리소서. 주먹으로 아구창을 날리소서. 네, 이 시인이 하나님께 심판을, 공정한 심판과 함께 복수를 요청하는 듯한 표현이 아주 실감 있게 피터슨이 메시지 성경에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어, 시편에 등장하는 이러한 분노와 저주와 심판과 관련하여 시편 사색은 어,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이해하면서 시편을 읽을 수 있도록 어, 안내해주고 도와줍니다. 그래서 시편 사색을 꼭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시편 사색에서 분노와 관련한 씨에스 루이스의 생각이 어떠한지 제가 한번 문장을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분노가 없다는 것, 특히 우리가 의분이라고 부르는 분노가 없다는 것은 끔찍스러운 도덕적 불감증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교도들보다 더 지독한 저주의 말을 퍼부었다면 이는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그들이 선과 악의 문제를 더 심각하게 생각했다는 뜻이며 분노를 일으킨 일 자체가 명백히 잘못된 일이요, 그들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미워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시편 기자들의 가차없는 태도는 현대에 이르러 기독교적 사랑으로 통하고 있는 태도들보다 진리의 모습에 훨씬 가깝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우리에게 분노, 어, 분노도 많은 종류가 있겠지만 특별히 의분이 없다면 우리가 도덕적 불감증 증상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좋은게 좋다는 식으로 어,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불의를 보고 눈 감을 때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의분을 내어야 하지만 그 의분을 내는 것, 분노를 냄을 통해 혹시나 내가 사회적으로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이러한 여러 가지 염려 때문에 우리가 좋은게 좋다는 식으로 넘어갈 때가 참 많습니다. 불의 앞에 침묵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씨에스 루이스는 이 분노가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분노는, 의분은 어, 정당한 일, 공의로운 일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생기는 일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자연스럽게 분노할 수 있다라고, 오히려 그것이 더 진리에 가깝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문장을 보면서 어, 한국 교회에, 한국 사회 안에 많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세월호 사건부터 해서 그 다음에 가짜뉴스, 많은 일상의 문제들이 있죠. 그러한 문제들 앞에 아, 내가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할지 제 나름의 신학적 정리를 했던, 그리고 그렇게 도움을 주었던 문장이 바로 이 문장입니다. 우리가 불의 앞에, 그리고 진리가 아닌 일 앞에 우리가 침묵할 것이 아니라 때로는 의분을 가지는 것, 그리고 분노하는 것, 그저 나 한 사람 침묵하면 조직이 편하고 공동체가 편하다는 생각으로 묻혀가려고 하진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어떠한 불의의 앞에서, 때로는 사회적 약자의 고통당하는 일상에서, 또 때로는 정의가 묵살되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우리는 진리를 소유했기 때문에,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분노할 줄 알고 의분을 내어야 할 줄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뺨을 후려 갈겨 주소서, 이쪽 저쪽 뺨을 때려 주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요청했던 것처럼 우리도 사회적 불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일어나지 않는 우리 일상 앞에서 분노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요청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감각과 신앙을 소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씨에스 루이스를 나누다 여섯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기티비의 정복기 목사입니다.